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3, 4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나님과의 언약, 이 약속의 관계를 망가뜨리는 백성들에게는 오늘 12절 말씀하신 대로 심판이 선포가 됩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관해서 하신 하나님의 이 말씀, 약속, 그 땅에 들어가게 해주겠다. 이 약속보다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 10명의 정탐꾼의 이 절망스러운 보고에 귀를 더 기울였어요. 그 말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약속보다 10명의 정탐꾼의 그런 말을 더 믿었다. 이 말은 말을 바꾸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멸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것이고 불신앙이다. 하나님 약속보다 10명의 정탐꾼 말을 더 믿었다. 이 상황을 보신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징계를 결정하셨어요. 이 이스라엘 전체 회중을 전염병으로 다 죽이시고 모세를 통해서 새 나라를 세우겠다. 지난날에 하나님의 베푸신 그 정말 엄청난 위대한 구원의 역사들을 지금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이 가데스 바네아까지 약 2년여 오는 동안 엄청나게 경험을 했어요. 열재앙으로 출애굽하고 홍해를 갈라서 걸어서 건너고 쓴물이 단물이 되고 뭐 여러 가지 기적들을 체험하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수많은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모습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먹으면서 그것을 다 보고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다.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인 거예요. 이런 불신은요, 내가 부족해서 내가 연약해서가 아니고 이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죄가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된 저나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가 가장 우선이 돼야 되고 가장 중요해야 돼요. 우리 삶에서 하나님과의 약속. 우리는 무슨 약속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관한 약속이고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약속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 약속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현실적인 어떤 조건 때문에 이런 믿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천국의 약속을 믿고 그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약속에 따라서 이 세상에서 필요한 삶들을 살아가야 된다. 근데 이스라엘은 그것을 하지 못했어요. 가나안 땅의 약속을 무시해버렸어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우리로 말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천국 그거 있겠어? 못 믿겠어. 세상에서 잘 먹고 살아가야 돼. 세상으로 돌아가자. 이 말하고 꼭 같은 말이 돼버려요. 여러분, 이렇게 상황에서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다 멸하시겠다고 이렇게 진노하신 상황 앞에서, 이 하나님의 엄청난 진노 앞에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중재하면서 중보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요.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히 어떤 사람이, 어떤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을 설득해가지고 하나님이 결정하신 것을 돌이키겠습니까? 누가? 감히. 그런데 모세는 해요. 자기 백성, 자기를 죽이겠다고 달려드는 백성조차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은 사람이에요. 누가 하나님의 엄중한 뜻 앞에서 자기를 던져서 긍휼을 구하고 자비하심을 구하겠어요? 그런 사람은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를 이해하고 경험한 사람이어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누구보다 잘 알아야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모세는 백성을 위해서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신앙 공동체는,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한 몸처럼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신앙 공동체는. 한 몸이라는 뜻은 어느 한 구성원이 불순종을 해서 하나님 앞에 대가를 치르면 전체가 다 치르는 거예요. 전체가 다 치르는 거예요. 그 범죄에 가담하지 않은 구성원도 함께 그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게 한 몸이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지 못하다면 그 교회 공동체, 신앙 공동체는 아직 한 몸이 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너는 너고 나는 나고, 모 집사가 잘못했은 거는 모 집사가 회개해서 알아서 처리해야 되고 나는 내 나름대로 잘하고 있고, 이것은 그 교회가 아직 한 몸 되지 못했다는 반증이에요. 마음 아픈 얘기지만. 이렇게 한 몸이라는 것은 지도자에 대해서 더욱, 지도자인 경우에는 더욱 더 그래요. 모세는 이런 생각, 이런 인식을 가지고 백성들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지금 다 죽게 됐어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더 간절히 청원합니다. 한번 모세의 반응을 보세요. 모세가 워낙 원망을 많이 하니까 하나님 앞에 너무 힘드니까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내가 저 백성들을 내 배로 낳았습니까? 하나님이 저한테 인도하라고 붙여주신 거잖아요. 그냥 너무 힘드니까 그냥 저를 이 자리에서 죽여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모세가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 되겠다. 저 백성들 너무 말을 안 듣니까 다 죽여버리고 모세 너만 살려가지고 새로운 백성을 만들겠다. 그 기도를 했던 모세의 입장에서 보면 아싸, 이거 정말 잘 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아, 말 정말 안 들었는데 다 없애버리고 나부터 나 혼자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 잘 섬겨서 시작하죠. 지금 딱 맞는 거잖아요. 얼마나 좋아. 속썩이는 것들 다 죽이시겠다는데 얼마나 속이 시원할 것 같아요. 그런데 모세는 그게 아니었어요. 자기가 죽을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가서 간절히 청원을 합니다. 자기가 죽을 것처럼. 이런 중보자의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돼야 돼요. 죄를 범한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 하나 되지 못해서 썩어져가는, 흔들려가는 그 교회 공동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이런 것들을 나에게 주시는 심판으로 받아들이고 통회 자복하는 모습이 필요해요. 나는 잘못한 거 없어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아도 영광으로 인식하지 않고 그 순간을 그냥 대수롭지 않게 여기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지 않게 돼요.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지 않게 돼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을 보고도 계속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 10번이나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말씀을 듣지 않고 멸시했다 이렇게 지적을 해요. 여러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존중하는 관계가 되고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는 관계가 되면 그 사람이 말을 하면 귀 기울여서 듣는 척이라도 합니다. 듣는 척이라도 해요. 상대가 원하는 것이 뭔지 신경을 써요. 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중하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과 사랑하는 관계이고 가까운 관계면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나 귀 기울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다면, 만약에 저와 하나님의 관계, 여러분과 하나님의 관계가 소원하다면 그분과의 언약 관계를 내가 내 마음대로 이기적으로 내 욕심대로 이용하지 않는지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의 언약 관계에 충실해야 됩니다, 여러분. 죄는 행복과 기쁨을 빼앗아가고 반드시 죄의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상황을 만들어요. 모세가 간절히 청원을 합니다. 너무너무 간절히 청원을 합니다. 이 모세의 청원 덕분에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리세요. 애굽에서 지금까지 이 가데스 바네아까지 오면서 여러 차례 원망 때문에 징벌을 하신 것을 또 용서하시고 용서하셨던 것처럼 또다시 이번에 20절에 용서를 해주십니다. 당장 다 죽일 거라고 말씀하셨던 그 징벌을 면제해 주신 거예요. 대신에 그런 사람들, 애굽에서 나와서 지금까지 원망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올바르게 믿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겠다. 다른 징벌을 세우세요. 죽이는 것은 모면하지만 가나안 땅에는 못 들어간다. 그래서 출애굽 1세대들은 두 사람 빼고는 다 못 들어갑니다. 여호수아 갈렙, 믿음으로 보고한 두 사람 외에 나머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결과적으로. 광야 40년 동안 그 광야에서 새로 태어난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용서 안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용서 없으면요, 은혜 없으면 단 한순간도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죄는 우리 삶 가운데 그렇게 아픔을 가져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에 따라서 삶에 완전히 다른 열매를 우리가 먹게 돼요. 죄사함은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죄사함은 받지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면 죄사함은 받지만 죄를 지은 사실 자체는 없어지지 않아요. 죄를 범한 사람은 약속된 복을 누리고 성장하고 이런 기회들이 사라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 모세는 자신의 명예보다 하나님의 명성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린 거예요. 백성들을 대신해서 나와서 엎드려서 회개하고 용서를 빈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셨듯이 모세를 통해서 새로운 민족을 세우겠다, 새로운 나라를 세우겠다. 모세 개인적 인간적으로 보면 정말 좋을지 모르겠지만 모세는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것, 약속하신 것을 지키지 못하는 무능하신 하나님이 됩니다 라고까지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게 해요. 만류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앞길이 형통하게 해달라, 내가 잘되게 해달라 라고만 기도하지 마시고 모세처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기도하는 것이 먼저가 돼야 돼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모세는 잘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방 사람들에게 안 좋은 소리를 듣게 되시는 거예요. 자기한테는 잘 되는 거예요. 자기 민족이 생기니까. 그런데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의 명성이 먼저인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한 신이셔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성품에 의지해서 죄는 징계하시더라도 회초리는 때리시더라도 죽이지는 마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거예요. 애굽에서 지금까지 오면서 용서하신 것처럼 이번에도 용서해달라고 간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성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백성들의 안전을 위해서 간절하게 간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모세의 기도의 모습들을, 마음들을 보면서 우리 교회 공동체 또 이 땅의 많은 교회와 가정들을 위해서 나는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우리 교회 지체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모세의 기도를 보면서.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사람은 갈렙 여호수아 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사람입니다. 오늘 24절을 보니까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던 자는 가나안 땅을 약속을 그대로 지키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동일합니다. 천국과 세상이 있어요. 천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입니다. 그리고 광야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마지막 절 말씀이 뭡니까? 25절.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아말렉인과 가나안 땅이 가나안인이 있는 그 가나안의 골짜기로 들어가지 말고 돌이켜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다시 들어가라. 40년의 광야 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시 돌이켜서 나와라. 광야로 가라. 천국으로 갈 것이냐, 세상으로 갈 것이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이냐, 광야로 들어갈 것이냐, 두 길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요, 둘 중에 하나로 반드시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돌이켜서 광야로 나와야 했어요. 왜? 불순종한 결과예요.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방향을 돌려서 방황하는 40년의 방황을 시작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될 수도 있어요. 천국을 눈앞에 두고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하고 뒤돌아서 세상으로 나와야 되는 안타까운 모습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요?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세상을 더 믿게 되면 세상 광야로 나오는 수가 생긴다. 하나님이 천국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는 수가 생긴다. 여러분, 약속의 땅으로 갈 것이냐, 광야로 나올 것이냐, 하나님의 약속을 철저하게 믿고 순종할 것이냐, 믿지 않고 불순종할 것이냐, 거기에 따라서 목적지는 달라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광야로 돌아가라 라는 명령이 아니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천국으로 들어가서 너의 땅을 차지하라 라는 이 음성을 듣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